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바울은 이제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 권면을 전하는데 그것은 깨어있으라, 믿음에 굳게 서라, 강건하라, 그리고 사랑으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깨어있으라고 말합니다. 신앙의 가장 큰 위험은 외부의 공격이 아니라 마음이 무뎌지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도 마음이 둔해지고 감동이 사라지면 신앙은 서서히 무너집니다. 은혜는 익숙함 속에서 희미해지고 믿음은 형식 속에 갇히게 됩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 단순히 정신을 차린다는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언제나 우리의 시선을 분산시키지만 깨어있는 신앙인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믿음에 굳게 서라고 권면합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결단과 인내입니다. 때로 우리의 믿음은 흔들릴 수 있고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믿음에 굳게 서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으며 그 약속에 서 있는 사람은 그 어떤 비바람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믿음이 우리를 그렇게 굳게 세워줍니다. 또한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향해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남자답게라는 표현은 단순히 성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용기를 내라는 뜻입니다. 신앙은 두려움을 전혀 느끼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기를 기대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우리는 완벽해질 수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행할 때에 그런 우리의 믿음을 보시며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단호함보다 더 깊은 권면으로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고 합니다. 모든 일의 시작이 믿음이라면 그 완성은 사랑입니다. 신앙의 가장 큰 힘은 지식도 능력도 아닌 사랑입니다. 사랑 없는 신앙은 공허하고 사랑 없는 섬김은 자기 만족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모든 다툼과 분열을 넘어 하나 되기 위한 유일한 길이 사랑임을 마지막까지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바울은 몇몇 동역자들의 이름을 언급하며 공동체 안의 감사와 격려의 마음을 전합니다. 먼저 바울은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자들이라 하며 그들의 헌신을 칭찬합니다. 그들은 아가야 지방에서 신앙의 시작을 열었고 교회의 본이 되었는데 바울은 교회가 이런 사람들을 존중하며 함께 일하는 이들에게 순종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어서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한다고 하면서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수고가 자신과 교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 안에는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눈에 잘 띄지 않지만 공동체를 부드럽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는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아시아의 여러 교회들의 문안을 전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초대교회의 연대와 교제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습니다. 지역은 달라도 언어와 환경이 달라도 그들은 주님 안에서 서로를 축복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경쟁자가 아니라 함께 가는 동역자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친필로 문안한다고 하면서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하는데 이는 심판의 선언이 아니라 신앙의 진정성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라는 축복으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진심 어린 사랑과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로 시작하여서 은혜로 마칩니다. 고린도 교회의 분열과 갈등, 그리고 신앙의 혼란을 다루면서도 바울은 끝까지 은혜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문제의 해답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출발점이 은혜라면 그 마침도 은혜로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고 섬기고 그리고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잊으면 신앙은 의무가 되고 사랑은 부담이 되지만 우리가 은혜를 기억한다면 다시 감사가 회복됩니다. 바울의 마지막 인사처럼 은혜와 사랑이 우리 공동체 안에 함께 머무는 것이 부활의 은혜를 살아내는 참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복음의 문을 여셨습니다. 그 문을 사랑과 은혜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은혜의 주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의 사랑 안에 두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은혜로 시작하고 은혜로 마치게 하시며 우리의 걸음마다 주님의 평강이 함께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